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Horror on Holiday Rails라는 게임이고요. 어, 이 게임은 기차 안에서 귀신의 선물을 가지고 째는 게임이에요. 네, 한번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됐습니다. 오, 귀여운데? 크리스마스나봐. 크리스마스 선물을 훔치러 가볼까? 나쁜 생각이죠, 되게? 어, 밝아졌다, 되게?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였지? 어? 마우스가 너무 빨리 돌아가니까 저기 누구 오시는데? 안녕하세요? 그, 이 음악 소리는 뭐예요? 라디오 켜셨나 보다. 어! 아, 개놀랬네. 아우, 씨. 어... 머리 사정없이 흔드시네요. 일단은 저분한테 걸리면 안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아니, 뭐 게임이 이렇게 안 보여. 시프트 달리기 일단 달려서. 마우스가 너무 휙휙 돌아가니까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다. 문 열고 이거를 저 온다. 이거 가지고 째는, 째는 게임이나봐요. 바로 째면 되겠다. 아, 근데 아까 문 열고 들어왔었지? 생각해보니까. 따랑따랑따랑. 여기도 오나 혹시? 여긴 못 오겠지? 아니, 여기는 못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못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근데 왜 이렇게 잘 들어오시지? 여기 세... 네, 다 올 수 있네요. 그냥 최대한 빨리 들고 짠 다음에 바로 그냥. 어, 문이 왜 바깥으로만 열려? 내가 바깥에서 있었는데. 이거 먹고? 아, 테이블 밑으로 숨을 수 있어요, 이 게임이. 숨어서. 왔나? 안 오는데 또? 오네요. 오시는구나. 어, 다른 손님들은 다 어디 갔냐 근데? 근데 저쪽에다 내가 선물을 갖다 놔야 되는데 왜 저렇게 다니시지? 백 무빙 치시나? 어, 다시 온다. 아, 왔다 갔다 하는구나. 그냥 길게 왔다 갔다 하나 보다. 가까이 오면은 이거 브금 소리 들리는 게 데바데랑 비슷하네. 빨리 지나가세요. 그 웬만하면 신발 좀 신으시고. 여기 다 깨끗한 카펫인데 뒤는 안 돌아보겠지? 혹시 모르니까 뒤를 쳐다보지 않으면서 백 무빙 취했습니다. 띠링띠링 갖다 놨고. 몇 개지 선물이 근데? 아, 뒤는 절대 안 쳐다보나 보네?
어, 내가 가까, 어, 여기, 뭐야? 선물 있죠? 아싸, 게이드. 이거 창문 쳐다보려고 그랬는데 밖에 풍경, <laughs> 밖에 풍경 이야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선물이 있네. 어! 아니 갑자기? 아니 어떡해? 여기 문 없나 여기는? 아, 문이 있어봤자 들고. 아니 이거 어떻게 오는 거야? 아니 이렇게 멀리 있는데. 아, 무조건 그냥 탁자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거 게임이? 아니 그래도 너무 멀리 있었는데 어떻게 오냐? 개사기 아님? 네, 앞뒤 구분 없이 그냥 뺑붕이 칠 수 있어서 이거는 좋다. 개빠르잖아 왔다 갔다 하는 거. 뒤, 뒤도, 뒤도 안 보고 뛰는. 들어가죠? 바로 들어가죠? 설마 이거 걸리나요? 왜 우세요? 아, 내가 선물을 훔친 입장이었지? 네, 이만 돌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게임이 안 끝나잖아. 저기요? 안 가세요? 어, 무서워. 그만 울어. 어, 간다. 진짜 그러셔야지. 아, 여기 선물 있었지? 먹고 따라가다가 어, 여기 탁자가 없어. 어차피 저쪽에서 이제 돌아오잖아. 어, 돌아온다. 아, 게임이 좀 까다롭네요, 이게. 도망가는 부분이 없네. 아, 이분은 혹시 그 휴일에 기차 타다가 사고 나셔가지고 이쪽에 막 돌아다니는 망령이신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불쌍하네. 내가 선물까지 훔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가다가 한 칸 더 갈 수 있나? 돌아볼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서 바로 돌아볼 것 같은데? 들어가, 들어가! 저기 파란 선물 있다. 저것만 훔치면 끝인가? 돌아오나요? 어, 생각보다 기네? 좀 더 앞으로 가볼까? 아, 돌아온다. 그림자 보니까. 어, 돌아온다. 들어가자. 빨리 지나가세요. 눈만 안 마주치면 상관이 없구나, 게임이.
혹시 계란 안 팔아요, 아주머니? 기차는 계란이 꿀맛인데. 기차 탄지 오래돼가지고 그 계란 맛도 잊어버렸습니다. 어, 뭐야. 먹었고 이것도 갖다 놔야 되는구나. 아, 이거 너무 긴데 게임이? 철로가 너무 긴 거 아니야 이거? 다시 돌아오는 각이야 이거. 아, 갑자기 그냥 휙 돌아버리네 아주머니가. 살짝 밝은 곳에서 쳐다보고 있으면 아, 걸릴 것 같아. 탁자, <laughs> 탁자 아래에 들어가 있자. 헤어스타일이 되게 특이하시다. 선물을 갖다 놓고, 오케이. Escape to the front of the train. 기차 앞쪽으로 가서 도망치라는 뜻 같고요. 딱히 영어 실력을 뽐내려고 하지 않았지만 영어 실력이 굉장합니다, 제가. 어, 돈다 이제. 이거 돈다. 이거 백, 백 퍼센트 돈다. 백이십 퍼센트야 이거. 돌았다. 돌으셨죠? 정신도 좀 도르신 것 같은데. 에, 그 들어가시고요. 뭐지? 아, 아, 네. Horror on Holiday Rails. 정말, 네, 재밌었던 게임입니다. 어, Good.